안녕하세요, 모토픽스입니다. BMW에서 새로운 F900R과 F900XR을 공개했습니다. 다만 2025년형에 외관을 크게 변형 주거나 엔진 성능을 더 높이지 않았습니다. 액세서리들 종류와 기능들을 더 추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총량 3kg를 경량화시켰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유로 5 플러스 규정에 맞춰 엔진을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OEM 업체들이 내년을 위해 유로 5 플러스 규제에 맞게 엔진을 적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더더욱이나 우리나라에는 튜닝, custom 작업에 관련해서 규제를 더 강화하겠다고 하는데요. 엔진 부분에서는 환경을 위해서라도 이해하는 부분이긴 하는데요. custom된 모터사이클을 규제하는 부분에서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순정 액세서리도 꾸미기 힘들어질 수 있다는 부분인데요. 우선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바뀐 부분은 말씀드렸다시피 엔진과 경량화 작업이 들어갔다는데요. 3kg의 중량을 줄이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경량화를 거친 모터사이클에 더욱 경량화하려고 하니 오히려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물론 유로 5 플러스 규격에 맞춰야 되는 영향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그렇다고 엔진이 더 파워풀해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인라인 2기통 895cc에 최대 파워는 105 brake horsepower를 낸다고 하며 엔진 규격을 맞추기 위해 다이나믹 모드를 새로 튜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dynamic traction control이 기본으로 들어갔다고 하며 wheel spin을 방지하기 위해 torque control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기서 함정 하나인 게 BMW 액세서리인 아크라포빅 머플러를 장착해야만 총량 무게를 1.2kg를 줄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주조 알루미늄, cast 알루미늄 휠을 적용하면서 이전 휠에 비해 약 1.8kg만큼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정 배터리도 0.8kg를 줄였다고 하는데요. 즉슨 액세서리로 머플러 선택해야만 3.8kg를 줄일 수 있다는 소리인데 우리나라만큼은 3kg 경량화된 F900 시리즈를 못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휠 경량화로 총 무게를 2.6kg를 줄일 수 있는 모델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BMW 프로젝트 매니저인 앤톤 휴버가 말했던 "With a significantly extended range of standard equipment, fully adjustable upside-down forks, lighter wheels and a weight saving of 3 kilograms, we have" 에서 3kg이 어떻게 계산되어 나왔는지 물어보고 싶어지네요. 이번 F900 시리즈는 포크, damping, 그리고 스프링 세팅을 살짝 세팅 값을 변경을 주었다고 하며 F900XR에는 ABS Pro Dynamic Brake Control 시스템과 USB-C 충전 포트와 열선 그립이 기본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